다만 게임을 하기 전에 한 가지 재미있는 얘기를 해볼까 해요.
<clears throat> 어, 무슨 얘긴데요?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거지?
오늘의 주제는 바로 집값에 관한 이야기예요.
아니, 잠시만요. 아니, 집값 얘기를 왜?
요새 전세 사기라던가 집값 때문에 다들 고민이잖아요.
아니, 잠깐만. 요루야, 집값 얘기를 왜 하냐고 갑자기 개뜬금없이. 너 지금 뭐 하자는 거니?
네, 맞아요. 게임 방송은 이 얘기만 하고 할게요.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모두들 안녕? 나라를 지키는 자유의 수호자 히어로예요.
어, 뭐야? 아니, 갑자기 정치 유튜버 됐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들에 대한 인식이 점점 나빠지고 있어요.
아니,
이 나라를 살리는 을 그런 취급하다니, 이건 전부 원룸 정당 때문.
아니, 이게 무슨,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아니!
하지만 그게 그렇게까지 할 생각은...
안 돼, 내가 엘지 정치 키우니 요루가!
아, 투룸살자님, 청캔디 감사합니다.
헉!
오, 애국청년단님 이천 캔디 감사합니다. 정말로 열심히 할게요. 제 활약을 믿어주세요.
무슨 활약을 하고 있는데, 네가 지금.
광화문 가자고요? 네, 물론이죠.
광화문을 왜 가냐고, 네가!
다음 방송은 광화문에서 야외 방송이에요. 모두들 기대해주세요. 모두들 안녕, 히어로예요.
미친 거 아니냐고, 진짜로?
네, 야방 준비는 모두 끝났어요.
조졌다.
주최 측의 도움 덕분에 빠르게 준비할 수 있었답니다.
아니, 나는 그저, 나는 그저 게임 방송이나 이런 걸 더 하고 싶어서. 나는 그저 미친 거 아니야!
네? 버튜버인 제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고요? 에이, 그야 다 방법이 있죠.
무슨 방법인데?
그럼 이만 광화문에서 만나요.
어떻게 만날 건데? 무슨 방법이 있느냐 말이야, 요루야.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니?
유하! 오늘은 광화문에서 야방이에요.
어?
버튜버인 저는 이렇게나마 참여했지만
그냥 마스코트가 돼버렸잖아.
모두와 함께할 수 있어 기뻐요.
후원 계좌 유진은행 삼삼 미친년.
이렇게 붉은 띠도 준비했으니까 준비 만전이에요.
Oh my god, 이거 맞아?
그럼 모두들 힘껏 외치도록 해요. 투룸정당 만세! 모두가 투룸에서 사는 그날까지! 투룸정당 만세! 만만세!
어디로 가야 돼? 나 여기, 나 어디로 가,
안 찔하네 진짜 크크크크.
나 어디로 가야 돼? 뭘 광화문으로야!
실제로 일본에서는 이미 저런 버튜버 많.
미친놈들아! 뭔 광화문으로 해요? 아니, 도르, 도르셨어요?